저는 작품은 아니고 아, 벌써 신나네?
네. <laughs>
<laughs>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 플레이브를 데려왔어요.
아.
이제 플레이브를 소개하려고 마음먹은 이유는 플레이브가 2월 3일 미니 앨범 3집으로 이제 컴백을 합니다. 칼리고 파트 1으로 컴백을 해가지고 이걸 들으시고 들어와라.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와라 여기를 이쪽으로.
듣고 감상문 보내라. <laughs> 적어라.
영업을 하는 거죠.
예, 이렇게 그렇게 크게 거부감 가지지 마시고 와라 이런 느낌으로 준비를 했죠.
맛만 봐, 맛만 봐.
갱갱의 취향 영업회가 되겠네요.
<laughs> 근데 뭐 매번 그렇긴 한데 <laughs> 저도 이 그룹을 좋아하게 된 계기가 되게 별거 없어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처음에 이 그룹이 이제 23년도에 데뷔를 했는데 극초반에 저희 친언니가 되게 좋아했어요. 저희 큰언니가 올해로 33살이 됐습니다.
아, 네네.
나이가 좀 있죠. 근데 저희 언니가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laughs> 그쵸.
서브컬처 장르를 좋아한다는 거죠?
저희 언니가 이제 일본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제 자취방으로 막 택배가 엄청 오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언니가 이거 까서 나중에 나한테 택배 좀 보내달라 이러길래 이거 뭐냐 이랬는데 요즘에 자기가 빠진 게 있는데 이 플레이브라는 버추얼 그룹에 빠졌다 하고 제가 그때 딱 한마디 했어요. 진짜 별걸 다 좋아하네 이랬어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렇죠.
자기를 향한 말인지도 모르고. <laughs>
업보네요.
별걸 다 좋아하고 있죠.
어.
그러고 제가 아직도 기억나요. 5개월 뒤 추석이었어요. 23년 추석쯤. 모르겠어요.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았는지 제 유튜브 알고리즘에 플레이브의 영상이 조금씩 뜨는 거예요. 어? 이거 그래서 언니가 그 말했던 그 사람들이네? 해서 이제 봤는데 얘네가 알아서 재밌네? 이러고 이제 라이브 방송을 챙겨보고 이제 얘네가 아니라 어 뭐야? 약간 이러면서 어 뭐야?
뭐야 이 오빠들. <laughs>
좀 괜찮을지도? 약간 이러면서 뒤늦게 막 앨범 사고 서치도 해보고 조금 하다가 단단히 감겼죠.
<laughs>
그래서 멤버십 가입도 하고 팝업도 가고 스밍도 <laughs> 하고 투표도 하고 단단히 이제 덕질을 하게 된 거죠. 일단 간략하게 이게 어떤 그룹이냐를 이제 소개해드리자면은 2023년 3월 12일 첫 데뷔를 한 블래스트 소속의 5인조 버추얼 아이돌이고요. 예준, 노아, 밤비, 은호, 하민 이렇게 5명의 멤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관을 가지고 있어요. 이 5명이 외계인이에요. 가상세계 카엘룸이라는 곳이 있어요.
음?
그 카엘룸에 살던 플레이브의 멤버들이 지구의 개발자에 의해서 아스테룸이라는 중간계로 오게 됩니다. 그럼 이제 어디에 중간계냐? 이 지구를 테라라고 하거든요. 테라와 카엘룸의 중간계, 아스테룸이라는 이제 중간계로 와가지고 그곳에 존재하는 균열을 통해서 이제 테라의 팬들과 소통을 하는 것이 이제 기본 세계관.
음.
그러니까 외계인이에요.
근데 그러면은 외계인이잖아요.
<laughs> 네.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외계인 하면은 저희는 좀 저희 인간과는 다른 외형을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지금 가지고 활동하는 외형은 저희 인간들에게 맞게 바뀐 외형이라는 설정인가요? 아니면은 원래 그 외계인들의 외형이 그래요?
원래 외계인들의 외형이 원래 멋있는 거죠.
아, 거기는 선남선녀밖에 없구나.
원래 멋있는 외계인인 거예요.
아.
<laughs> 네.
그렇구나.
저는 또 궁금한 게 세계관이라는 게 사실 그 아이돌 그룹의 설정이잖아요.
그쵸.
사실 설정을 가지고 있는 아이돌 그룹들은 많습니다. 뭐 대표적인 게 SM 엔터테인먼트에서 방금 말한 에스파 같은 경우도 그렇고, 예를 들어서 뭐 엑소 같은 경우도
에스파죠.
그쵸.
그쵸.
그때 나왔을 때 초능력을 각자
그쵸, 그쵸.
아, 진짜 붐이었는데.
멤버에게 그쵸, 부여하면서 그게 살짝 컨셉으로 자리 잡았어요. 근데 팬들이 이 아티스트를 대하는 입장에서 예를 들어서 엑소의 팬 중에 그 누구도 아, 디오는 이런 초능력을 가지고 있을 거야, 백현은 이런 초능력을 가지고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어요.
네. <laughs>
그걸 그냥 설정으로 받아들일 뿐인 거고, 그게 뭐 뮤직비디오나 이런 데 녹아들어 있는 걸 소비할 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잖아요, <laughs> 솔직히.
그죠.
그런데 플레이브의 팬들은 다른 입장에서 접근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버추얼 아이돌 그룹이라는 특징이 있으니까. 어떤 것 같아요? 노아는 어떤 어떤 외계인이라는 걸 팬들이 완벽하게 흡수해서 이걸 받아들이면서 소비하는 편인 건가요? 아니면은 컨셉은 컨셉이고 노아라는 아티스트는 노아라는 아티스트야 라고 좀 다르게 받아들이는 편인가요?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후자에 조금 가깝지 않나. 그러니까 버추얼이지만 아이돌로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거니까 애니메이션처럼 그 능력을 쓰는 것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 멤버들의 인간적인 모습을 훨씬 더 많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후자에 가까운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느끼기엔.
그리고 오히려 매력을 느끼는 것도 그런 인간적인 면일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쵸. 매력 포인트 중에 하나죠. 뭐 사실 버추얼이고 버추얼 아이돌이라고 하면은 좀 그게 무슨 아이돌이냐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아이돌의 기본 소양인 이제 음원 성적을 잠깐 좀 나열을 해보자면은 일단 23년 8월 첫 번째 싱글 앨범이 나왔는데 그게 버추얼 보이그룹으로서는 최초로 멜론의 전당과 멜론 탑100 차트 진입을 성공을 했고 23년 이제 12월 12일 날 디지털 싱글 메리 플리스마스라는 곡이 나왔는데 공개된 지 6시간 만에 멜론 탑100 7위.
음.
데뷔곡부터 해서 플레이브가 발표한 7개의 음원이 전곡이 다 멜론 탑100 차트인에 성공도 했고 그리고 이제 24년 2월 미니 2집이 나왔는데 발매 4시간 10분 만에 멜론 누적 앨범 스트리밍 100만 달성. 그리고 달성 시점 기준으로 역대 10위의 기록을 이뤘고요. 그리고 24시간 누적 앨범 스트리밍 약 640만 회를 기록하면서 역대 7위. 멜론 차트 역대 7위를 기록했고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성적인지 감이 오세요?
음.
안 오시겠죠?
하지만 이제 시작입니다.
아, 그래요?
더 커리어 하이를 갱신합니다. 7월 달에 그래서 결국 멜론 누적 스트리밍 10억 회를 달성하면서 빌리언스 클럽에 입성을 하고 데뷔 494일 만에 이게 달성한 기록인데 이게 뉴진스의 498일을 갱신한 기록이에요.
어.
음.
그래서 데뷔 후 최단 기간 내에 멜론 빌리언스 클럽에 입성한 아티스트다.
어.
그리고 이제 8월 20일에 발매된 Pump Up the Volume은 2024년 남자 아이돌 그룹 최초로 탑 100 1위, 2024년 발매곡 중에서 24시간 스트리밍 최고 기록 경신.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음원 성적이 뒷받침되니까 당연히 시상식들에서의 수상이나 그런 음악 방송에서도 수상을 한 기록이 있다.
음.
제가 뭐 팬이라서 더 과하게 뭐 느낄 수도 있다고는 생각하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게 무시할 만한 아티스트는 이젠 좀 아닌 것 같다.
음.
인정을 하셔라.
아이돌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가수고, 그리고 가수는 당연하게 음원 성적 또는 음악성을 가지고 경쟁해야 되는 측면이 있다고 보는데, 거기에서 플레이브는 어느 정도의 유의미한 성과를 내왔다는 거죠.
그쵸? 그쵸. 매력 포인트가 굉장히 많은데 전 두 가지 정도를 꼽고 싶은데 첫 번째가 이제 그들만의 서사예요.
음?
뭐 세계관이 있지만 그들만의 인간적인 이야기를 좀 풀어보자면은 이 멤버들이 뭐 여타의 아이돌처럼 그 소속사에서 막 연습생으로 키워내서 이렇게 만들어진 게 아니란 말이죠.
음.
멤버가 멤버를 불러 모은 거예요. 예준이 노아와 은호를 데려오고 그리고 은호가 또 밤비를 데려오고 노아가 마지막으로 이제 막내 하민이를 데려와서 결성이 됐어요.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보컬 그룹으로 기획이 됐다고 해요. 그냥 노래만 하자 했는데 이게 멤버 밤비의 설득으로 안무를 곁들여서 퍼포먼스까지 해보자 해서 그림이 만들어졌는데 그러면 이제 노래와 안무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받았겠죠. 다른 작곡가나 안무가들한테. 근데 이제 받은 게 수준이 너무 이게 낮은 거죠. 너무 율동 수준이고 버추얼이고 하니까 그렇게 난이도 높은 걸 다 안 준 거예요.
음.
근데 이제 멤버들 중에 작사 작곡이 되는 멤버도 있고 충분히 안무를 짜려면 짤 수 있는 멤버들이 있으니까 멤버들이 직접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플레이브가 팬들도 자랑스러워하고 유명한 이유 중에 하나가 자체 제작 돌이다.
아, 그룹 내에서.
모든 거를 자체 제작하거든요.
자급자족했네.
완전히 자급자족한 거죠. 근데 그러니까 이게 또 <laughs> 눈물이 앞을 가리네. <laughs> 그렇게 멤버들이 만들어낸 음원이나 안무가 당연히 퀄리티가 좋으니까 이렇게까지 됐겠죠. 팬들이 유입이 되고 그게 진짜 자랑스럽고 이 그룹의 약간 매력 포인트인 거죠.
음.
그래서 조금 이제 제가 최근에 입덕이 됐다.
관심이 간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 1주년 기념해서 그 라이브 방송을 한 게 있거든요. 멤버들이 엄청 울면서 과거의 자신에게 편지를 썼던 컨텐츠로 라이브 방송을 한 게 있는데 그게 진짜 가슴이 미어져요. 저는 그 유료 메신저인 그 버블을 구독을 하고 있는데 팬들한테 계속 엄청 고맙다고 해요.
음.
자기들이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던 거는 진짜 무조건적으로 이제 그 팬덤 이름이 플리인데 플리들 덕분이다 하는데 그게 또 그냥 <laughs> 그쵸.
팬들을 소중하게 여겨주는 아티스트는 너무 고맙죠.
약간 이렇게 플리들이 이렇게 해줘서 자기들도 더 이렇게 할 수 있었다 하는 그게 또 막 이렇게 막 으이씨.
음. <laughs>
<laughs>
<laughs> 유대가 좋네요, 팬들이랑.
끈끈한 편인 것 같아요, 진짜.
음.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매력 포인트로 그 멤버들 간의 케미. 아무래도 본인들이 데려왔다고 하는 거는 이렇게 본인들이 먼저 그 전부터 이제 알고 지냈다는 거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멤버들 간의 케미가 신인인 것 치고는 엄청 재밌어요. 그 그룹 안에 되게 그 라인과 조합이 되게 많거든요.
음.
막 노라인, 예라인, 수장즈, 맏형즈, 베리즈, 뿔라인, 야타즈 막 등등등등등 이게 진짜 많은데 뭐 말만 들으면 뭐가 이렇게 많아 할 수 있는데 5명이 있잖아요. 그중 이제 5인이 단체로 라이브 하는 날도 있지만 아닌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 멤버들 그냥 2명, 3명끼리서만.
음.
근데 그것마다 다 너무 케미가 너무 재밌고 훌륭해서 다 이름이 붙은 거라고 그냥 보시면 돼요.
다 다른 재미가 있어서.
그쵸. 이 멤버들끼리 붙었을 때 재미가 너무 훌륭해서 이제 이름까지 붙어버린 거죠.
음.
음.
그런 느낌.
굉장히 팬들을 대상으로 한 컨텐츠를 많이 운영하더라고요. 라디오 같은 것도 유튜브 채널에서 운영하고 있고, 뭐 예능 형식으로 해서 유튜브를 운영한다거나, 뭐 라이브 방송 같은 것도 자주 진행하고, 물론 그렇게 하는 아이돌 그룹 없는 건 아닙니다.
그쵸.
하지만 그런 방식으로 팬들과 자주 소통하는 것도 그러면서 자신들의 매력을 더 많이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거죠. 그것도 이 플레이브라는 그룹의 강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가장 많이 접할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플레이브의 유튜브 채널인데, 그래서 플레이디오, 아까 말씀 주신 약간 보이는 라디오 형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 그리고 라스고 플레이브라고 플레이브 자컨이라고 하죠. 자체 제작 컨텐츠가 있고, 그리고 주 1회마다 하고 있는 라이브 방송 위버스 가입하시면은 플레이브가 또 있고, 커뮤니티 같은 건데 아이돌 그룹에 뭐 아티스트가 거기서 이제 연락을 좀 남겨줄 수도 있는 거고, 애초에 그 무료여가지고 아무나 되게 진입장벽 낮게 들어올 수 있거든요.
위버스가 어떤 거죠? 음. 아이돌 전용 인스타그램 이런 느낌이네요.
그쵸, 그쵸. 네, 그런 느낌?
음.
그런 거고, 이제 유료로는 제가 말한 버블, 플레이브 버블이 엄청 혜자로 유명해요. 사실 매일매일 막 엄청 챙겨보기가 쉽지 않단 말이죠. 무슨 이렇게 오면 바로바로 조금 이렇게 쌓아두고 있다 보면은 한 3일만 안 봐도 몇백 개씩 진짜 쌓여 있어요.
음.
그러니까 멤버들이 진짜 무슨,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돌을 대상으로 막 유사연애하는 거를 그렇게 즐겨 하진 않지만 진짜 뭐 남자친구인가? <laughs> 싶을 정도로 자기 일어나면 일어났다. 일하러 왔으면 일하러 왔다. 자기 이제 잘 거면 잔다. 아니면 자기 이제 팩하고 있다. 아니면 자기 이제 운동한다. 자기 이거 먹을 거다.
일상을 완전히 공유를 해주네.
아니면 같이 영화 보자. 이 몇 시에 이거 같이 보자. 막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소통을 많이 해주니까 더 유대감이 끈끈해질 수밖에 없다. 이제 멤버들이 하는 말도 아, 플리들의 일상도 들려달라.
음.
다 보고 있다. 다 하나하나씩 읽고 있다. 막 이렇게 말해주니까 너무 좋은 거죠. <laughs>
<laughs> 저 머쓱한 웃음이 너무 웃기네. <laughs>
아무튼 매력적인 그룹이다. 이 정도로 하고 이제 미니 3집을 이번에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번에 그 미니 3집으로 컴백하는 거죠?
네, 칼리고 파트 1이고요. 앨범 제목은. 근데 지금 시점을 기준으로 아직 그 컨셉 포토밖에 안 뜨고 하라메도 안 떴어요. 그래서 하이라이트 메들리, 그
하라메가 뭐죠?
음.
앨범 수록곡의 하이라이트 메들리를 이제 그냥 줄여서 하라메라고 하는데, 그것조차도 아직 안 뜨고 그냥 그 앨범의 내용에 관한 약간 떡밥과 티저만 엄청 뿌려진 상태여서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음.
왜냐하면 그 떡밥이 너무 많아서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뭐 간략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그럼 그 앨범 제목에서 말하는 칼리고가 뭐냐. 그냥 팬들이 짐작하기로는 플레이브에 대적하는 그냥 빌런 같은 존재지 않을까.
음.
왜냐면 칼리고가 언급은 진짜 많이 됐어요. 그 세계관의 구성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 콘서트에서도 칼리고랑 싸우는 막 하민이의 모습도 있고, 그리고 그 Way for Love의 뮤비 마지막에 보면은 쿠키 영상처럼 막 칼리고가 갑자기 웅 하고 이렇게 등장하는 장면도 있고, 그래서 팬들이 이번 앨범에서 진짜 기대하는 거는 세계관에 대한 떡밥이 약간
음.
음.
본격적으로 풀리게 되는 앨범이지 않을까.
음.
그리고 또 곡의 퀄리티적인 측면으로 또 생각을 해보자면은 멤버들이 자체 제작을 한다고 했잖아요. 주로 이제 작곡즈라고 말하는데 거기에 예준, 노아, 은호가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예준이가 이제 말하기로는 아, 찢었다. 이번 앨범 진짜 이때까지는 보여주지 않았던 모습이고 진짜 기대하셔도 좋다.
음.
완전 정말 열심히 작업했다라고 해가지고
사실상 뭐 갱갱의 영업회가 아니라 사랑 고백 아닌가요? 그냥?
<laughs>
<laughs> 그냥 일방적인 사랑 고백인데요?
이게 그 플레이브가 그런 말을 해요. 플리들이 이제 브이로그 같은 거를 찍어서 올리잖아요. 자기가 이제 덕질을 한 거를.
음.
그런 걸 이제 가끔씩 본다고 하는데 이거를 이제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사랑하고요.
<laughs> 뭐야, 잠깐만.
<laughs> 정말 사랑하고 진짜 응원하고 진짜 돈도 많이 써서 내가 당신들을 먹여 살릴 거고 <laughs> 당신들이 정말 큰 힘이 되고 진짜 오래오래 음악해주고 같이 같이 행복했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laughs> 아, 울겠다, 울겠어.
네.
<laughs>
그리고 우리 많은 플리들이 기죽지 않고 열심히 덕질했으면 좋겠고 새로 오시는 분들도 많았으면 좋겠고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너무 그렇게 보지 말아 주십시오. 다 인간입니다. 다 사람입니다. AI 아닙니다.
<laughs> 말하는 투가 너무 AI 같아.
근데 진짜 그런 게 있어요. 사실 뭐 인터넷에 그런 악플들은 귀담아 들을 필요는 없지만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무조건적으로 비방을 당하는 걸 보면 마음이 안 좋잖아요.
그쵸.
근데 그게 조금 심한 것 같다는 좀 생각은 하는 거죠. 보면서. 사실 마음에 안 들면 소비를 안 하면 되는 거고 좀 그랬으면 좋겠다. 다 너무 그러지 말아라. 잘 나간다. 너네가 그런 말 해줘도 계속해서 잘 나갈 거다. 내가 잘 나가게 만들 거다.
사실 뭐 플레이브라는 그룹을 떠나서 버추얼 아이돌이라는 어떤 분야 또는 장르 자체가 이해받지 못하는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쵸. 어쩔 수 없죠.
그리고 그분들이 어떤 측면에서 이해를 못하는지도 알 것 같아요. 근데 모든 분야와 모든 장르가 그렇잖아요. 대표적인 예시로 뭐 게임 같은 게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누군가는 이 게임 대단하지, 이 게임 엄청 재밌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그거 해서 도대체 뭐가 남는 건데? 그냥 시간 버리는 거 아니야? 게임에서 뭐해? 뭐 이런 시각도 충분히 있잖아요. 뭐 그래서 모든 분야가 인정받지 못하는 측면이 있지만 그런 분야에 대해서 저는 사실 둘 중에 하나가 바람직하다고 생각해요. 그냥 관심이 없으면 관심이 없는 상태로 내버려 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난 이해하지 못하지만 이걸 왜 좋아할까라고 이해해보려는 것도 중요한 노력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쵸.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너무 비방하는 것보다는 조금 그런 태도를 가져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맞아요. 왜 그러나 모르겠어, 나는. 아니, 뭐, 내가 피해 끼치는 것도 아니고.
<laughs>
뭐, 보기 싫으면 보지 말던가. 아니, 저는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제가, 갑자기 좀 토로하겠습니다. <laughs> 낯설다고 해서 싫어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나는 관심 가질 것 같지 않아 라고 하면 그냥 그렇게 하면 되는 건데, 그걸 그렇게 비난하고 비방하고 좋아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매도하는, 그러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경고합니다. <laughs>
<laughs>
근데 아까 nemnem이 말했듯이 그런 사람들은 어디에나 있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게 좀
옅어질 뿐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방금 예시로 들었던 게임 같은 경우도 그렇고, 게임은 사실 뭐 지금도 그런 시각들이 꽤나 있는 편이잖아요.
애니메이션도 그렇죠.
그쵸.
애니메이션도 그렇고 사실 아이돌 그룹이라는 그 분야 전체가 그렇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아 무슨 그런 속된 표현이지만 뭐 딴따라들 쫓아다녀서 도대체 뭐가 좋은 거냐라고 하는 게 10년 20년 전만 해도 그런 시선이 팽배했단 말이에요.
응.
그쵸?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뭐 K 컨텐츠의 한 축으로서 자리 잡고 있는 부분도 있고, 그런 식으로 인정받으면서 조금씩 그런 시선과 오해 아니면은 그런 편견 같은 것들이 옅어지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
플레이브가 또 거기에 일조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버추얼 아이돌에 대한 그런 편견들을 허물고 있는 것 같다. 왜냐면 지금도 계속 성장하고 있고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고 있으니까 하나의 장르로서 성장할 수 있게 해주는 내 일조를 하고 있지 않나. 최애가 있나요? 보통 아이돌을 좋아하면 최애가 있잖아요.
네, 저는 예준이를 되게 좋아합니다.
누구예요? 네? 예준이의 매력은 뭔가요?
<laughs> 예준이는요, 일단 되게 이미지가 바른 청년이에요. 리더기도 하고 엄청 귀엽고 춤을 약간 못 추거든요.
<laughs>
약간 성장하고 있긴 한데, 그리고 그 광기 어린 게 행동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범생인데 이상한 모범생, 약간 뭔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무슨 말이죠?
<laughs> 그러니까 모범생인데 되게 귀엽고 엉뚱한 면이 있다 이거죠.
<laughs>
그러니까 얘가 이런 모습을 약간 그런 게 있는데 막, 예, 네, 그쵸.
약간 나사 하나 빠진 거 아니에요? 갯모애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엄청 다정해요. 엄청 다정하고 그리고 살림도 잘하거든요.
살려.
살림 잘하는 거 어떻게 알아요?
<laughs> 버블로 다 말해줘요. 자기가 어떻게 살림살이 하는지, <laughs> 어떻게 설거지하고 어떻게 이렇게 집안일을 이렇게 꾸려 나가는지, 그런 게 되게 약간 제
<laughs>
뭐지?
스타일이다?
<laughs> 귀여워.
<laughs> 그런 느낌? <laughs>
아, 그리고 노래 추천해줄 만한 거.
타이틀곡들 중에서는 저는 근데 여섯 번째 여름이라는 곡을 되게 좋아해요. 약간 애니 오프닝 같은 그런 느낌. 뭔가 제가 원래 약간 밴드 사운드를 좋아하는데 밴드 사운드를 되게 많이 활용하는 그룹이거든요. 그래서 여섯 번째 여름이 되게 뭔가 희망차고 밝고 느낌이 좋아요. <laughs> 좋은 느낌을 줘요.
<laughs> 긍정적인 에너지를 준다는 의미인가요?
그쵸. 수록곡 중에서는 Watch Me Woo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거는 약간 강렬하고 막 빠른 템포의 곡은 아닌데 이게 살짝 그 아프로비트라고 하나요? 그 아프리카 느낌의 동당동당 이런 느낌?
뭔 소리지? <laughs>
<laughs> 되게 리듬감 있게 진행되는 곡인데 뭔가 그 비트가 되게 세련됐다고 해야 되나? 그 두 곡 정도?
지금까지 플레이브의 어떤 매력 포인트들에 대해서 앞에서 많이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그죠.
이걸 들으시는 분들 중에 플레이브? 들어는 봤는데 아니면은 처음 알았는데 이런 분들은 조금 더 빠질 수 있겠다 하는 그런 분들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애니나 만화에 대한 관심도가 조금 높으신 분들 익숙하게 빠지실 수 있을 것 같고, 그쵸, 그쵸.
왜냐면 보여주는 비주얼에서부터가 익숙해지니까.
그거랑 더불어서 스토리가 있는 그룹을 원한다. 이런 느낌. 그러니까 되게 인간적인 매력을 원한다. 이러면은 엄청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흥미로운 부분이 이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버추얼 아이돌이라는 이 개념 자체가 인간성과는 대척점에 있거든요.
그쵸.
이 버추얼 아이돌인 플레이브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가 인간성이라고 하는 게 신선한 지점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리고 사실 뭐 부자연스러울 순 있죠. 당연합니다. 어떻게 실제 인간의 몸짓을 그대로 따라 하겠습니다마는 제가 느끼기에는 현 버추얼 중에서는 그래도 가히 최고다.
기술력이?
기술적인 측면에서?
네, 진짜 자연스럽고 뇌이징처럼 잠깐 좀만 보다 보면은 막 엄청 거슬리게 느껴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플레이브라는 그룹의 극초반에 사람들이 많은 입덕계기로 이제 뽑았던 게 오류 모음집이라는 게 있거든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막 인간이라면 나올 수 없는 몸짓들 있잖아요. 막 팔이 막 날아가고 발이 날아가고 막 그냥 막.
아, 기술적인 오류 때문에 나온 거죠.
예. 근데 거기에서 대처하는 멤버들의 태도나 반응이 되게 웃긴 거죠. 그러니까 본인들도 당황해서 약간 그렇게 행동하는 그게 되게 귀엽고 웃기다.
음. 저도 그 영상 한번 본 적 있어요.
아, 근데 요즘에는 그런 모습이 잘 안 나오잖아요.
웃기던데요?
오래 봐온 팬들한테는 그것도 약간 관전 포인트인데, 당연히 있죠. 기술적인 오류가. 근데 뭐 초반만큼 막 엄청 심하지는 않는데 가끔씩 이렇게 방송을 하다가 이제 손이 뜻대로 안 움직일 때 멤버들이 물리치료를 한다던가 <laughs> 갑자기 이제 옆에서 말을 하고 있는데 자기 손을 이렇게 퍽퍽 치고 있다던가
<laughs>
<laughs>
아니면 자연스럽게 나갔다가 다시 슥 들어온다던가 그런 부분들이 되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음.
확실히 익숙하지 않은 분야, 저에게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익숙하지 않은 분야 맞나요?
아, 사실 아니,
아, 그러니까 해명하자. 아니
아니 근데 <laughs>
잠깐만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근데 이게 nemnem이 진짜 웃긴 게 제가 그 이세계 아이돌 좋아할 때도 주변에 아무도 모르고 뭐라 했거든요.
이 얘기를 또 하고 있네. <laughs>
유일하게 이 nemnem만 멤버들을 알고 저랑 같이 얘기를 나눴어요.
그러니까 물론 저도 알아요. 덕질까지는 아니었다는 거 아는데 좋아하셨잖아요.
근데 자기는 자꾸 아닌 척.
왜 인정 안 해?
자기는 관심 없는 척.
딱 말씀드릴게요. 저는 방금 익숙하지 않은 분야라고 했던 건 플레이브라는 그룹 한정에서 말씀드린 거예요.
분야라고 하면 안 되죠, 그러면.
그럼 말을 잘못하셨네.
아, 말을 잘못했네요. 아,
그죠?
사과하세요.
사과해요, 나한테.
<laughs>
죄송합니다. 익숙하지 않은, 잘 모르는 아이돌 그룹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고요.
<laughs> 네. 네, 이제서야 인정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 오케이, 오케이.
네, 그렇습니다.
좋네요.
네, 좋습니다.
왜 의기소침해졌어요?
<laughs> 목소리가 작아졌어.
<laughs> 그니까 어깨도 지금 움츠러들었어.
아니 뭐 아니 애니, 버추얼 아이돌 여기 얘기 나올 때마다 야, 너도 좋아하잖아. 인정해야 돼, 인정해야 돼.
<laughs> 아니 근데 인정을 안 하니까.
이 얘기를.
그러니까 누가 봐도 관심 있어 하는 사람인데
<laughs> 좋아하시잖아요.
아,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을 봤어요 또. 네.
많이 봤죠.
네.
즐겨 듣더라고요 노래를.
주변 사람들은.
저는 좋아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근데 노래 좋잖아요.
네.
이제 오늘부로 인정하신 거예요?
네.
오케이. <laughs>
갱갱의 플레이브 영업회까지 한번 들어봤고요. 다음은 이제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오늘 뭐 구체적인 컨텐츠 하나를 가지고 온 건 아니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